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오늘 현대차 스펙 7호, KB스팩29호가 청약이 마감됐습니다. 바로 결과 확인해 보고요. 예상 배정수까지 확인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스펙주 두 곳까지 총 6곳의 청약이 모두 마감됐습니다. 이들의 환불은 이틀 뒤 14일 금요일에 받기 때문에 나머지 두 곳 청약에 자금 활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중 NCS가 상장이 6월 24일이었는데 이날 현대차 7호뿐만 아니라 미래스펙 6호도 같은 날 상장하게 되더라고요. 결국 시어스테크처럼 3개가 동시 상장이라서 이 점은 참고하셔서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기업 공모주들은 상장 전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마감 결과 보겠습니다. 현대차 스펙 7호는 계좌와 증거금 모두 예상대로 저조했어요. 증거금 0.36조에 그쳤고요. 그래서 균등은 최소 17주를 받게 되고요. 비례 경쟁률 205대 1, 한 주 증거금 40만원 정도 필요했습니다. 현대차를 해야 했나 싶기는 하지만 상장 3곳이라서 역시 주가 급등 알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KB29호는 단독 상장이라 그런지 꽤 들어왔어요. 계좌 14만 건 넘었고 증거금 1.22조가 들어왔네요. 그래서 균등은 최소 5주, 비례 경쟁률 815대 1, 한 주 증거금 163만원 필요했습니다. 그 다음 예상 배정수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대차 7호는 최고한도가 우대 없이 17만 주였어요. 청약 참여도 저조했기 때문에 소수점 0.6 이상이라면 충분히 추가 한 주 가능해 보입니다. 150주면 한 주, 350주 청약 시 두 주가 예상되고요. 최고한도 17만 주 청약 시 뭐 이렇게 한 분이 있을까 모르겠는데요. 최대 827주를 받게 됩니다. 그 다음 KB스팩 29호는 일반 최고한도 5만 주였습니다. 마이데이터 연동하셨다면 6만 주까지 가능했고요. 비례 한 주는 500주, 두 주는 1400주가 됐고요. 5만 주 청약했을 때 최대 67주 예상됩니다. 그 외 청약 단위별로 체크해주세요. 네, 그래서 오늘까지 6곳 겹친 곳들 최종 기대 수익 비교해 볼게요. 현대차 스펙 7호가 청약 경쟁률이 많이 낮아지면서 기대 수익률이 더 올라갔습니다. 수익률 여기만 60%만 잡아도 그렇고요. 예금 마통 모두 10만원을 넘어가죠. 그리고 KB29호는 3, 4만원대 수익이 예상되는데요. 단독 상장이라서 이중 가장 집중된 수급 기대가 됩니다. 이 표는 어디까지나 단순 비교를 위해 만든 거니까 실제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부디 이 수익률 이상으로 더 좋은 결과 나오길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6곳 겹친 곳들 모두 끝났고요. 내일부터는 신한 리츠, 미래비전 스펙 6호가 청약해요. 리츠는 사실 상장일 매도 수익보다는 배당 수익률을 보고 들어갈 만한데 수요 예측 경쟁률이 매우 낮은 것으로 나왔어요. 잘 고민해 보시고요. 저는 오늘 SOS랩 수요 예측도 나와서 해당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